불로 연단되는 구원과 영생의 길. 일. 구원과 하나님의 은혜. 구원과 영생은 인간 측의 노력이나 정성, 종교의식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놋뱀이 되셔서 직접 제물과 희생을 치르심으로써 그러한 대가를 치르시고 우리에게 은혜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 은혜와 사랑에 감화된 하나님의 백성들은 부자가 되거나 권세를 얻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 곧 억지로가 아닌 스스로 기꺼이 걸어가는 좁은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구원받았다고 천국행 티켓을 획득하고 편하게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광야로 인도하시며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훈련을 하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연단과 훈련의 시작입니다. 이 심판의 진정한 의미 분리와 단절. 우리가 구원과 영생을 얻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낙원이 아닌 불로 연단하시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종교성과 배설물과 같은 것들이 신성한 불로서 이 땅에서 다 태워지고 떠나야 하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순물이 없는 순금으로 만드시는 일을 하십니다. 이 과정은 우리의 자아와 옛 성품들이 태워져서 떨어져 나가는 과정인 불속을 걷는 어려운 시험을 통과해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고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신다고 하였으나 여기서 징계는 훈련한다는 의미인 파이듀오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영생을 얻었다면 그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며 주님이 가신 좁은 길을 걷고 하나님의 훈련과 연단이 시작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강하게 연단된 그리스도인들은 타인의 아픔과 고통을 공감하고 도울 수 있으며 손을 내밀어 이웃을 사랑하는 이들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의 말씀 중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만 한다고 만사형통이라는 말씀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우리가 진정 하나님이 주신 영생을 소유한다면 복보다는 그것으로 부딪히게 되는 수많은 어려움과 도전 속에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심판은 죽어서 무시무시한 불지옥으로 떨어지는 장면을 떠올리지만 심판이란 법정에서 판결하고 정죄하는 의미뿐 아니라 나누다, 조각 내다라는 분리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분리는 사망 선고이며 생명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그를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벌써는 이미 바로 지금을 뜻하는 에데이며 동사는 미래형이 아닌 완료형 수동태로 사용되어 믿지 않는 이들은 이미 심판받은 상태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지옥이란 하나님과 분리된 상태, 즉 영적 사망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구원은 건짐을 받고 하나가 됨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무지막지하게 심판하여 완전한 분리를 이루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됨을 완성하시러 오신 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우리는 익숙함을 주의해야 하며 하나님의 그 뜨거운 사랑받은 자로서 그 사랑이 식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는 것은 놋, 뱀처럼 달리시기까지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사랑하셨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 세상은 무신적 군중, 하나님으로부터 소외된 모든 인간을 의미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참 로고스와 레마의 심판. 예수님께서는 세상을 구원하려 오셨으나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는 심판할 이가 있는데 곧 내가 한 그 말씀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말씀은 레마와 로고스로 구분되는데 로고스를 깨달은 레마 자체를 말로만 가지고 있으면 그것이 심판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인데 이는 단순 지식으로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부부 관계와 같이 친밀한 관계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아는 만큼 책임과 의무가 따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레마로 이해했을지라도 그 말씀이 머리에서 계속 머물러 고인 물처럼 썩어버리고 삶으로 생명으로 나아오지 못하면 안 됩니다. 믿는다는 것은 신뢰하는 것이며 그 신뢰의 대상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머리로만 아는 지식이나 관념을 믿음이라고 착각하지 말고 우리의 믿음을 실상화시키고 실현해야 합니다. 니고데모는 신앙에 열심인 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어둠에 속한 자였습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머릿속에 머물러 있다면 그 말씀으로 인하여 심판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제 표적이나 지식으로만 알던 종교에서 벗어나 생명으로 나의 삶의 실체로서 언행일치가 되는 살아 숨쉬는 그러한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